아, 계좌번호 따로.
왜요? 행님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11월 1일 첫콜 시작해 볼게요. 진영에서는 약간 외곽인데 돈 주면 오늘은 다 간다로 시작하겠습니다. 진동 들어갑니다. 출지야 당연히 외곽이고요. 돈 주면 가야지요. 한 2주 전인가 진동 들어갔다가 13km 하고 나온 적이 있거든요. 아, 오늘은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진동으로 한번 가볼게요. 형님들 가면 착지 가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형님들 진동 잘 들어왔는데 진동에는 사람이 없네요. 알고 들어왔지만 조용합니다. 조용해. 하, 골치 아프다. 가자, 가자. 형님들 살아나갑니다. 진동은 오면 안 되는 동네입니다. 형님들 오늘 기도 좀 했는데 기도빨 먹혔네요. 일단 함안 가볼게요. 응? 네.
아, 계좌번호 따로.
왜요? 괜찮습니다. 저 알아서 갈게요. 말씀이라도 감사합니다. 집만 들고 가볼게요. 진짜 다음에 가면 다른 기사한테 주십시오. 그러면 됩니다. 형님들 내서까지 14km요. 지금부터 내서까지 라이딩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형님들요, 직이네요. 진짜 오랜만에 여기 넘는 것 같은데. 산인 고개인데요. 지방도 1021번이나 돼 있네요. 도로에 사람도 없고 오늘 뭐 산 넘다가 볼일 다 보겠네. 아까 손님이 팁 준다 할 때 받을 걸 그랬나. 일단 아까 내가 갔던 착지는 앞으로 머릿속에서 지우겠습니다. 근데 요 내서 IC 앞에까지는 어째저째 왔는데, 아, 느낌이 영판 캡 타고 합성동 가야 될 각인데요. 요 앞에서 콜 한번 쪼아보고요. 없으면 뭐 또 타고 나가죠. 뭐 합성동까지. 와, 형님들 답이 없어요. 내서 그냥 석전동까지 일단 나갈게요. 일단 석전동 가서 다시 한번 콜을 볼게요. 형님들 2시간 뒤지고 콜 잡았습니다. 화룡동에서 화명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화명동 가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
행님들, 화명동 들어왔는데 또 화명동 와 이래 조용합니까? 오늘 집에나 복귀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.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기다려 볼게요. 형님들 다음 콜 잡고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. 시계 3시고요. 더 있어봐야 의미 없는 것 같아서 킥보드 타고 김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형님들 구포다리 올라갑니다. 진짜로 화명동에서 집까지 킥 타고 가게 생겼네.